안녕 여러분, 개념에 강하다, 감동을 주는 개념 강의 개념터치 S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원소와 주기율표에 대해 알아볼게요. 모두 준비되었죠? 그럼 시작해볼게요. 오늘 배울 내용은 원소와 원자, 주기율표와 주기율표에 나오는 원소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념터치 M 우주의 기원편을 보면 빅뱅으로 인한 폭발로 우주가 시작되었으며 우주에는 많은 수소와 헬륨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원소는 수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최초의 원소로 양성자 한 개와 전자 한 개로 구성되어 있죠. 핵반응으로 어마어마한 열과 빛을 내뿜으면서 항성 내부에는 수소 원자들이 융합하여 헬륨 원자를 생성합니다. 최초의 우주는 이 두 원소만 존재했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지난 후 지속적인 핵반응을 통해 각기 다른 원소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원소란 더 단순한 성분으로 분해되지 않는 물질입니다. 화학적인 방법으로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순수 물질입니다. 그래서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요소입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는 지금까지 약 백십팔 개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연 상태로 존재하는 구십사 개의 원소와 합성 과정을 통해 얻은 이십사 개의 원소가 있습니다. 원자는 마찬가지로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요소이며 어떤 원소의 화학적 특성을 보유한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원자의 구조를 보면 양자난을 띤 양성자와 그 핵을 둘러싼 껍질에 배열되는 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원자의 핵은 수소 원자를 제외한 나머지 원자들이 모두 양성자뿐 아니라 중성자도 들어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주기율표입니다. 각 원소들은 특정한 주기를 띠고 있으며 이를 정리한 것이 주기율표입니다. 아래 보면 조금 특이한 것이 있어요. 아래쪽 노란색 표를 보면 일부 과학자명이나 지명을 따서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원소입니다. 주기율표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두 명의 과학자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학자는 드미트리 멘델레예프입니다. 러시아 과학자로 화학 원소의 성질 사이에 비슷한 양상이 존재한다는 점을 확신하여 연구하다가 꿈에서 자신이 연구하던 주기율표를 완성한 것을 보고 이를 다시 현실에 반영하여 육십삼 개의 원소를 카드로 만들어서 원소의 이름과 성질을 기록하여 최초의 주기율표를 완성하였습니다.
두 번째 과학자는 헨리 귄 제프리스 모즐리입니다. 모즐리는 영국 과학자로 원소의 주기적 성질이 원자량보다는 원자 번호와 더 관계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여 다시 재배치하였고, 이것이 더욱 주기적 특성이 더 정확하게 나타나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주기율표가 바로 모즐리의 주기율표입니다. 주기율표는 오른쪽이 주기이며 세로줄은 성질이 비슷한 친구들끼리 모아놓은 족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일 족, 이 족, 삼 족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원소기호는 라틴어나 영어의 첫 글자를 대문자로 표현하며 첫 글자가 겹치는 경우는 중간 글자 중 하나를 선택하여 소문자로 표현하여 원소기호를 표기합니다. 그래서 탄소는 카본의 앞글자를 따 C, 칼슘은 칼슘의 앞글자 C에 중간 글자 A를 따서 씨에이, 염소는 클로린의 앞글자 C에 중간 글자 L을 따서 씨엘로 표기합니다. 중학교 교과를 확인해보니 요즘 교과서는 주기율표가 고등과정 내용으로 올라가서 따로 보지는 않지만 주기율표 기준 이십 번까지만 알면 좋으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쌤 때는 말이야, 주기율표를 외울 때 쉽게 외우려고 많은 방법 중에 하나인 나만 알지 펩시콜라로 외웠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데 요즘은 매체의 발달로 유튜브에서 쉽게 외우는 방법도 제공하고 컨텐츠로 제작되어 외우기 쉽게 노래로도 제작되니 시청해서 원소기호 쉽게 외워봐요. 그 중에서 주기율표 이십 번까지의 원소를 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우리 생활에서 자주 접하는 물건들이지만 이것들이 모두 원소의 화합물 형태입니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숫자가 뒤죽박죽이지만 이들의 배치는 원소의 성질이 비슷한 것끼리 묶어놨기 때문에 이해해주면 좋겠어요. 원소기호 삼 번은 리튬입니다. 금속 중 밀도가 가장 낮아 물에 뜰 수 있으며 산업에서는 리튬 충전재와 같은 이온 전지가 대표적으로 쓰입니다. 원소기호 십일 번 소듐은 소다늄이라는 라틴어의 이름의 두통치료제에 쓰였으며 이집트의 소다 광산이 있는 나트론에서 나트론이라는 이름이 붙여졌고 독일에서 나트륨의 표현이 선호되어 우리나라에서도 나트륨으로 사용되었지만 세계 이 차 대전 이후 과학의 중심이 미국을 중심으로 한 영어권 국가들의 소듐이라는 용어로 협약하게 되어 이름이 소듐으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이 소듐은 자연계에서 가장 풍부하게 있는 소금의 구성원소이기도 합니다. 원소기호 십구 번은 칼륨은 식물이 타고 남은 재를 농토에 뿌려 농작물의 수확을 높이고 잿물을 내려 빨래를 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칼슘과 혼돈될 우려가 있어 국제적인 문헌에서는 포타슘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원소기호 사 번 베릴륨은 에메랄드 같은 보석에 들어있으며 화합물에서 추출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주로 고속 항공기와 인공위성 제작에 사용됩니다. 원소기호 십이 번 마그네슘은 인체 내에서 뼈의 생성, 아미노산의 활성화 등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다양한 금속들과 합금으로 사용되며 항공 등의 수송기계와 광학기계 등에 널리 사용되게 됩니다. 원소기호 이십 번 칼슘은 우리가 항상 우유 광고를 보면 뼈가 튼튼이란 멘트를 듣잖아요. 우리 몸속의 칼슘의 구십구 퍼센트가 뼈와 치아에 들어있으며 나머지 세포 내의 과정들을 활성화하며 제설제나 석회동굴, 관광지처럼 우리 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원소기호 구 번 플루오린은 연노란색 기체로 비금속 원소 중 가장 반응성이 커서 쉽게 화합물을 이룹니다. 치약에 플루오린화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원소기호 십칠 번 염소는 녹색 기체로 갖가지 소독약과 표백제 같은 세척제에 쓰이며 주로 수영장에서 소독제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염화물은 바닷물에 용해되어 있으며 상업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전기분해를 이용하여 생산합니다. 원소기호 이 번 헬륨은 우주에서 수소 다음으로 많이 분포하는 원소로 공기보다 밀도가 가볍고 반응성이 낮아 풍선이나 비행선 등의 기구에 사용됩니다. 헬륨가스를 마시면 목소리가 변조되어 장난쳤던 기억이 좀 생각나네요.
아, 아, 우와!
오, 그치.
너무, 너무 좋다.
원소기호 십 번 네온은 네온전구, 네온 방전관, 네온 사인 등에서 붉은 빛을 냅니다. 끓는 점이 낮고 냉동 효과가 좋아 저온 냉매로 사용됩니다. 원소기호 십팔 번 아르곤은 특정 물질을 다른 반응성이 있는 물질, 예를 들면 산소, 수증기 같은 기체로부터 보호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청록색의 레이저를 통해 피부치료, 레이저 수술 등의 의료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이렇게 주기율표 이십 가지 중 일부만 조금 알아보았습니다. 고등학교에서는 주기율표를 더욱 자주 보게 되고 더 많은 양의 원소기호를 보니 미리미리 알아둡시다. 오늘 유익한 시간 보냈나요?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개념터치 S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